아! 나! 야! 어! 됐다! 아! 게임에 들어가야지. New game. 뭐야, 진짜로 항아리가 있네. 진짜로 항아리가 있네. 항아리에서 사람이 튀어나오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마우스로 그러니까 돌리는데 어떻게 돌리냐고. 마우스 지금 누르고 있는데. 마우스 돌리고 있는데? 아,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아, 지금 돌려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고? 계속 돌려, 이렇게? 가라고? 어떻게 가는데? 앞에를 그냥 가라는 거지.
Oh, yes.
아, 이렇게 가는, 야, 이렇게 가라.
There's nothing more intense than starting over.
뭐래?
If you delete home and you have to go back after spending an hour in the community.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이렇게 가가지고 어느 세월이 가냐?
If you won some money at the casino and you put all your winnings on immediately dropped food.
아, 이거, 아, 됐다. 와!
If you won an argument with a friend and then later discovered that doesn't return to their original view, starting up.
아, 이거 빨리 돌리는 방법은 없어? 아, 잠깐만.
If you're not ready for that, like if you've already had a bad day, then what you're about to go through might be too much.
아, 좀 닥쳐봐, 이 새끼야.
Feel free to go away and come back.
Shut up. 어, 됐다. 오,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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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여기서, 아! 야, 야, 제자리로 가. 그렇지, 여기, 여기. 그렇지. 아, 이제 하나만 말았다. 뛰어. 뛰어. 어떻게 점프했더라, 아까? 아, 그렇지. 아이고, 잠깐만. 아니, 나무는 어떻게 넘는 거야? 나무는 그냥 지나갈 순 없는 건가? 아, 씨. 아니, 이쪽으로 한번 더 가야 되네. 더, 아, 그렇지. 아, 아, 여기서, 여기서 좀만 힘을 써! 힘을 써! 가라앉지 마! 제발! 제발! 아, 와, 씨발, 이거 어떡해. 아니, 장난이야, 이거 어떡해! 아니, 못 가겠어, 이거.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그러니까 빨리 돌리는 게. 아, 이렇게 빨리 돌려. 와, 그럼, 이렇게, 아, 뭔지 알겠다. 아, 이게 아닌데? 아니, 빨리 돌린다고 가지는 게 아닌데?
이 나무를 때려 부셔가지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진짜. 저길 어떻게 더 뛰어, 이게. 그리고 솔직히 이 나무 막대기가 저 나무를 못 이기는데. 나무 막대기가 아니고 무슨 파리채같이 생겨가지고. 와, 미치겠다, 이거. 옆으로 가지지도 않고. 제자리에서 점프 뛰라고? 그러니까 점프 키가 뭐야? 그러니까 근데 이게 그러니까 마우스를 이렇게 돌리잖아, 그냥. 그러면 알아서 점프가 되거든? 뭘 눌러서 점프가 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답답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해봐, 직접. 그랬는데 답답하면 내가 진짜, 어? 어쩔 수 없는 거고. 아니, 진짜 이거 해봐야, 다시 돌아왔네? 아유, 씨. 아니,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와, 미치겠네. 여기를 어떻게 가냐고. 와, 나. 다시. 씨. 제발. 저기를 잡으면은 한 번 더 뛰어가지고 가면 되고, 저 가느다란 걸 잡아야 되는데 자꾸 이상한 데로 잡아. 이요.
Nope.
아, 야! 여기서 가는 게 더 쉬울란가? 아니야! 아니야! 와, 씨발! 와, 씨. 장난감아, 진짜. 와. 와, 씨. 와, 나 진짜 열받네. 이거 뭔데, 이거. 진짜. 씨. 아니, 무슨, 와. 아니, 뭐, 롤도 아닌데. 왜 이렇게 깜빡 짜증나, 진짜. 아! 아, 그래, 반대길로 가면 되겠네, 차라리. 저쪽 길이 더 안 가진다. 에이, 아, 근데 여기도 나무가 있네. 아휴, 이거 어떻게, 씨. <laughs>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됐다. 치아. 아, 됐다. 나! 엥? 나, 아, 해!
<laughs> 아, 이렇게 서 있는 게 더 쉬운 것 같아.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자꾸 반대로 가지 마. 아, 잠깐만. 이렇게 앞으로 하니까 반대로 가지니까 그럼 뒤로 하면은? 뒤로 아, 자꾸 뒤, 아. 어. 찡! 야, 이거 BJ들 어디까지 깼냐? 솔직히 이거 진짜, 이거는 게임 실력의 문제가 아니야. 그 게임 자체가 더럽네, 진짜.
뭔 개소리야!
타이어라고? 짰냐? 짰냐? 아씨. 아이고, 씨. 이거 어떻게 가? 아, 됐다. 여기서 힝. 아, 이게 아니야. 와, 내가 이거를 못하는 건가? 아니, 진짜. 이 나무를 어떻게 가, 이거를. 아씨. 여기 있어? 한번 돌려? 아니야. 여기서. 아이고. 그렇지. 아니. 그렇지. 그렇지. 다 왔다, 이제 다 왔다. 힘을 내. 한 바퀴 더 돌려. 저기 줘봐. 줘봐. 돌려줄게. 줘봐.
Nope.
아! 개놈의 새끼야. 이 빡빡이 새끼야. 씨. 아씨. 와우! 너무 와우! 점! 슈발, 근데 제자리네. 아, 이거 어떻게 방금 했지? 내가 진짜 다 내가 했는데 내가 기억이 안 나. 이상해, 이거. 조작법이 이상해. 아니, 이게 마우스로는 하거든, 이게? 마우스로 하는 건 맞는데, 이렇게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 뭔가를 마우스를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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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 점프가 안 된다니까는. <laughs> 항아리 부다. 내가 지금 이 항아리 깨부시고 싶다, 진짜. 와, 진짜 항아리 부셔가지고 안에 뭐 들었는지 보고 싶네, 진짜 이 남자 새끼, 씨. 와! 오, 됐다! 제발, 제발, 거기 가만히 있어줘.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 릴렉스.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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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떻게 가냐? 간다, 간다, 간다. 까! 까! 가만히 있어! 안 돼!
Nope.
아, 나 짜증나서 못하겠네, 진짜. 아, 그니까 그 반동, 그 뭔 말인지 알겠어. 이게 따로 누르는 키가 없고 반동을 이용하는데, 그놈의 반동 내가 지금 몸으로 지금 점프 몇 번 했는지 알아, 지금? 엉덩이 들썩들썩 존나 하고 있는데 지금. 하, 씨.
아, 처음부터. 이게 인내심 게임이네. 이걸 참아내는 사람이 저기 끝을 볼 수 있는 거네. 끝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설마 저 뒤에 보이는 저 먼 산은 아니겠지? 얘 종점은 어디냐? 이 새끼야, 어? 아, 제발, 제발! 이 나무만 넘으면 돼! 고비야, 나무가! 반동. 아! 나! 야! 어, 됐다. 아!
단호한 검기야. 저기.
이 새끼, 이 게임 만든 사람 누구야? 이 게임 만든 제작자 누구야, 이 씨발 새끼. 와, 나 진짜. 뭐? 어? 옆으로 좀만. 아니야, 그쪽 말고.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제발! 음성지원, 제발! 음성, 아니야. 그러면 화낼 거야! 그러면 화낼 거야! 화낼 거야! 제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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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측, 우측, 우측! 야! 야, 야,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마! 몸 무거워, 몸 무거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안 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아, 나 안 해. 아니, 근데 또 사람이 오기가 생기잖아. 이딴 게임은 진짜 문제가 뭐냐면 재미 한 개도 없는데 오기 생겨, 진짜. 별것도 아닌 게. 그래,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본다. 두 번은 없다, 이 새끼야, 씨. 와, 이 미친 게임.